7단원 총복습 2교시 수업을 시작합니다. 첫 번째, 네, 121쪽에 Let's Write 오늘 먼저 해볼게요. 1번 음식 맛이 어떻습니까? 라는 문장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 자, 어떻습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how가 먼저 나오죠. How. 그 다음 is, 너의 라는 뜻의 your, y o u r. 음식 하면 f o o d 하고 네, 물음표까지. How is your food? 음식 맛이 어때요? How is your food? 이렇게 물어볼 수 있네요. 자, 매워요 라는 맛의 표현도 우리 배웠죠. 어떻게 읽죠? It is spicy. 한번 따라 써볼까요? It is I S spicy S P I C Y. 자, 이렇게 써보면 매워요 라는 의미의 단어죠. 문장이죠. 줄임말도 한번 연습해 볼까요? It's 하고 쓰면 되죠. It하고 위에 apostrophe 따옴표하고 s 붙이면 줄임말 it's. Spicy 스펠링 불러보실까요? S P I C Y 마침표. 네, 잘하셨습니다. 세 번째 문장, 맛이 좋아요 라는 문장도 배웠어요. 어떻게 읽죠? It's good 하고 읽죠? 문장 써볼까요? It 하고 s 붙이고 줄임말이죠. Good, G O O D 하고 온점을 찍습니다. 자, 다음 122쪽. 이제 우리 문장을 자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1번 음식 맛을 물어보는 표현을 배웠습니다. 어떻게 읽었을까요? How is. 문장마다 다 how is로 시작을 했어요. 자, 맛이 어때? How is 뒤에 맛을 알 수 있는 건 음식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자, 첫 번째 문장 한번 읽어볼까요?
How is your coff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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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w is your coffee? 여기서도 너의 커피라고 음식을 물어보죠. 자, 음식이 뒤에 나왔다는 건 맛을 물어볼 때 쓰는 how is입니다. 네, 어때? 라는 말로 표현할 수 있죠. 이번에는 김치 맛을 한번 물어볼까요?
How is this kimchi?
How is this kimchi? 자, how is로 시작하죠.
How is this kimchi?
How is this kimchi? 이 김치 맛이 어때?
How is this kimchi?
How is this kimchi? 자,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요. 자, 한 번 더 알아볼까요? How is this 하고 마지막에 뭐가 붙었죠? Fish 붙었죠? 생선. 자, 이 생선 맛이 어때?
How is this fish?
How is this fish?
How is this fish?
How is this fish? 이 생선 맛이 어때?
How is this fish?
How is this fish? 자, 공통적으로 무엇으로 시작한다? How is로 시작을 한다. 맛을 물어본다는 건 how is로 시작하고 뒤에 음식이 붙는다면 맛을 물어보는 문장을 의미하는 것이다. 다음 123쪽 볼까요? 맛과 관련된 아주 많은 표현들이 있었습니다. 자, 만족할 때 쓰죠. 맛이 좋아요 라고 말할 때 어떻게 읽었죠?
It's good.
It's good.
It's good.
It's good. 맛이 좋아요.
It's good.
It's good. 자, 이번엔 맛이 매워요.
It's spicy.
It's spicy.
It's spicy.
It's spicy. 맛이 매워요.
It's spicy.
It's spicy. 자, 메뉴판에 보시면 그림 옆에 이렇게 메뉴판에 또는 단어로 spicy 이렇게 나올 때도 있고요. 또 맵다는 표현으로 이런 말도 씁니다. Hot, H-O-T. 네, 뜨거운이라는 맛인데 네, 뜨겁다는 게 결국 맵다와 같습니다. 그래서 음식 옆에 hot 또는 spicy 또는 이렇게 그림이 나와 있다면 아, 이게 맵구나 라는 거를 의미한다. 네, 이렇게 알아보시면 돼요. 세 번째, 케이크 그림이 나왔죠. 달콤해요.
It's sweet.
It's sweet.
It's sweet.
It's sweet.
It's sweet.
It's sweet. 달콤해요 라는 의미예요. 세 번째, 자, 짜요 라는 말 어떻게 우리 표현했을까요?
It's salty.
It's salty.
It's salty.
It's salty. 짜요.
It's salty.
It's salty. 자, 마지막으로 레몬 그림이 나왔어요. 자, 레몬이 나오면 시다 라는 시큼한 이런 의미죠. 자, 시큼해요.
It's sour.
It's sour.
It's sour.
It's sour.
It's sour.
It's sour. 자, 소스 마트에 가서 사시려고 봤을 때 진열대에 sour sauce 이렇게 써있는 소스가 있습니다. 결국 무슨 맛이다? sour는 신맛이 들어가 있다. 네, 새콤하다. 이렇게 의미해요. 자, 다음 124쪽 I can do it. 자, I can do it은 연결해 볼게요. 한번. 자, 문장 먼저 옆에 단어 먼저 볼까요? 첫 번째 단어 뭐였죠? Spicy. Spicy 어떤 뜻을 갖고 있죠? 맞습니다. 시큼한. 두 번째 볼까요? 아니, 아이고, 매운이죠. 아이고. 자, 매운, 매운 어디가 있어요? 2번 연결하면 되죠. Sour 하면은 네, 새콤한, 시큼한. 자, 이번에 sweet. Sweet 어떤 맛이었어요? 네, 달콤한 3번. 네 번째, salty 하면 맛이 짜다. 이렇게 연결하면 됩니다. 자, 이제 눈에 보이시죠? 맛과 단어를 천천히 한번 연결해 보세요. 2번 문장. 다음 문장을 따라 쓰고 읽어봅시다. 자, 우리가 많이 배웠던 표현 중에 음식 맛을 물어보는 문장을 배웠어요. 시작을 뭘로 했죠? How is로 시작하고 뒤에 음식이 나온다. Your food. 음식의 맛이 어떻습니까? 너 음식 맛 어때? 네 음식이 맛있어? 음식 맛은 어때? 라는 의미예요. How is your food? 그리고 두 번째는 이런 단어도, 이런 문장도 배웠어요. 좋습니다. It's good 이라고 표현하죠. It's good. 자, 시험을 잘 봐도 it's good. 결과가 좋아도 it's good. 그 다음 만족스러운 표현을 할 때도 it's good, 좋아 라고 표현합니다. 맛도 마찬가지예요.
3번 그림을 보고 음식 맛을 묻고 답해 봅시다. 자, 세 가지 음식 그림이 나왔습니다. 우리 한번 하나씩 넣어보고 적당한 맛을 표현해 볼까요? 첫 번째 나와 있는 게 바로 뭐예요? 네, 레몬입니다. 자, how is this lemon 한번 적어볼까요? 레몬은 이렇게 스펠링을 써요. L, E, 레몬, M, O, N. 연습장에 멈춤하시고 한번 따라 써보세요. 영상 잠깐 멈춤하시고 How is this lemon? 까지 문장을 적어보세요. How is this lemon? 자, 다 적으셨으면 it's 그것의 맛을 이제 우리 대답해야 되겠죠? 레몬 맛 어떤가요? 시죠? 네, 시큼합니다. 자, 시큼한 우리 어떤 단어로 배웠냐면 sour, S O U R. 자, 문장 전체 읽어볼까요? 이 레몬은 맛이 어때요? How is this lemon? 시큼해요. It's sour. 한 번 더. 이 레몬 맛은 어떤가요? How is this lemon? 시큼합니다. It's sour. 자, 이번에 그림이 뭐가 나왔죠? 네, 이것은 바로 갈비입니다. 자, 그러면 갈비 스펠링이 어떻게 되죠? G A L 갈비 B I. 자, 문장을 한번 읽어볼까요? 이 갈비 맛 어때요? How is this 갈비? 한 번 더. 이 갈비 맛은 어때요? How is this 갈비? 그럼 맛이 어떻다고 할까요, 우리? 네, 조금 짜요. 졸여가지고 짠맛이라고 한번 표현해 볼까요? 그러면 it's 짜다. Salty. S O L T Y. 짭니다. It's salty. 짜요. It's salty. 자, 문장 연결해서 한번 연습해 볼게요. 이 갈비 맛은 어떤가요? How is this 갈비? 짜요. It's salty. 한 번 더. 이 갈비는 맛이 어떤가요? How is this 갈비?
맛이 짭니다. It's salty. 자, 연습되시나요? 세 번째, 김치 그림이 나왔습니다. 우리 한번 문장 안에 넣고 읽어볼게요. 김치 스펠링은 K-I-M, 김, 치, C-H, I, 김치. 자, 이 김치는 맛이 어떤가요? How is this 김치? 한 번 더. 이 김치 맛은 어때요? How is this 김치? 자, 김치 맛 어떻다고 나왔죠? Spicy. 매워요. It's spicy. S-P-I-C-Y. 자, 한 번 더 묻고 대답할까요? 이 김치는 맛이 어때요? How is this kimchi? 매워요. It's spicy. 이 김치 맛은 어떤가요? How is this kimchi? 맵습니다. It's spicy. 마지막으로 전체 복습 한번 해볼까요? 자, 첫 번째부터 레몬부터 한번 해볼게요. 이 레몬은 맛이 어떤가요? How is this lemon? 시어요. It's sour. 이 레몬의 맛은 어떤가요? How is this lemon? 시큼합니다. It's sour. 이 갈비는 어때요? How is this 갈비? 짜요. It's salty. 이 갈비 맛 어떤가요? How is this 갈비? 짭니다. It's salty. 이 김치는 맛이 어떤가요? How is this 김치? 매워요. It's spicy. 이 김치 맛 어때요? How is this 김치? 맵습니다. It's spicy. 126쪽 파닉스. 자, 파닉스에는 알파벳 E가 나옵니다. 그런데 E도 여러 가지 모음 소리가 나는데요. 그 중에서 에 소리가 나는 것을 단어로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자, 에로 시작해서 뒤에 어떤 단어가 나오는지 뒤에 나오는 단어에 따라 발음이 또 각각 받침으로 공통되게 나는 발음들이 있어요.
첫 번째는 E 뒤에 N이 나왔습니다. 자, E는 에 발음이 난다 그랬죠. 그런데 받침 N이 들어가기 때문에 받침으로 들어가서 N 하고 발음이 나는 것들이 있어요. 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첫 번째부터 볼게요. 첫 번째는 암탉입니다. 암탉은 H-E-N. 자, H가 들어가면 히읗 발음이 나고요. E-N은 어떤 발음이 나냐면 N 발음이 나서 hen 하고 발음이 납니다. 암탉 이렇게 발음해요.
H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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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n.
hen. 네, 암탉 hen. 자, 이번에 또 N 발음 나는 게 뭐가 있나 볼까요? 자, EN 앞에 뭐가 붙었죠? M이 붙었죠? M은 미음으로 발음하죠. 그래서 뒤에 EN이 붙어서 이렇게 연결을 하면 man 하고 발음하네요. 자, 남자 한 명이 아니라 남자 여러 명이 있을 때 이렇게 발음합니다.
Men,
Man,
men,
man,
men.
man. 세 번째 단어. 자, T로 시작하네요. T가 있고 뒤에 EN이 붙었어요. T는 티귿 발음, 트 발음이 나죠. EN은 N 발음이 난다 그랬죠. 자, 이래서 10은 우리 10이라고 발음합니다. 함께 발음해 볼까요?
Ten,
10,
ten,
10,
ten.
10 하고서 N 하고 끝나죠. 이번에는 E 다음에 L, L. 네, 자음자 L이 두 번 들어갈 때 어떻게 발음하는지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E, L, L 앞에 누가 들어갔냐면 B가 들어갔습니다. 자음자 B는 비읍 소리를 내요. 브 소리죠. 여기서 L, L이니까 L 하고 들어가면은 bell 하고 발음하죠. 자, 종,
Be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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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ll.
bell. 그 다음 팔다라는 단어인데요. E, L, L 앞에 뭐가 들어갔냐면 S가 들어갔습니다. S는 S, 시옷 발음이 나요. 그리고 E, L, L은 L 하고 발음하죠. 자, 그래서 팔다는 어떻게 발음하냐면
Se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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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ll.
sell 하고 발음을 합니다. 팔다, sell. 그 다음 말하다 라는 단어예요. E, L, L 앞에 뭐가 들어갔냐면 T가 들어갔습니다. T는 T 발음이 나고요. E, L, L 하면은 L 발음이 나서 연결해서 발음하면 tell 하고 발음해요. 말하다.
Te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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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ll.
tell 하고 발음하죠. 자, 이번에 나온 모음자는 I입니다. I가 여러 가지 모음 소리가 다양한데 그 중에서 우리는 E 소리가 나는 단어들을 살펴볼게요. E 다음에 G가 들어가면 이렇게 발음을 해요. 익 하고 발음을 합니다. E에다가 기역이 들어가면 익 이렇게 발음을 하는데요. 앞에 자음이 무엇이 들어갔는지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첫 번째 코끼리 그림이 나왔는데 큰이라는 단어를 설명하려고 코끼리 그림을 넣었어요. 자, 큰이라는 단어는 B, I, G 스펠링을 갖고 있습니다. B는 비읍 발음이 나요. 그리고 익 하고 들어가죠. I, 그 다음 G 해서 big. 자, 큰 또는 크다라는 단어.
Bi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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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g.
big 하고 합니다. 이번에는 돼지예요. 자, P로 시작하니까 피읍. 그 다음 I가 E 발음 나고 G는 기역 받침이죠. 그래서 돼지는 이렇게 발음합니다.
Pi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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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g.
pig. 지금 잘 들으시면 pig라고 발음을 해요. 그런데 문장에 들어갔을 때는 pig이라고 발음이 됩니다. 단어 하나만 봤을 때는 pig, 우리나라에서는 pig라고 많이 발음을 하는데요. 사실은 문장 안에 들어갈 때 pig 하고 한 글자로 거의 발음을 해요. 자, 이번엔 땅을 깊이 파다 할 때 파다입니다. 처음 시작하는 단어가 뭐냐면 D로 시작을 했어요. D는 D급 발음이 납니다. I는 E 발음이 나고 G는 기역으로 받침이 들어가서 이렇게 발음해요.
Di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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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g.
dig. 네, dig 하면 파다. 자, 2번 I 뒤에 누가 나왔냐면 N이 나올 때가 많습니다. 자, 이럴 때 공통된 발음은 이렇게 발음해요. I는 E로 발음하고 N은 받침으로 들어가서 in 하고 발음합니다. 자음자가 무엇이냐에 따라서 발음이 in으로 끝나는데 한번 볼게요. 자, 통이 나왔어요. 첫 번째 그림 B로 시작하니까 B 발음에다가 I, E 발음, 그 다음 받침인 N 들어가서 통은 이렇게 발음을 합니다.
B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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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n.
bin 하고 발음해요. 이번엔 물갈퀴, 오리발, 물갈퀴를 말하는 단어인데요. F로 시작하기 때문에 F가 나옵니다. 자, 그 다음 in 하죠. 그러면 in 들어가죠. 그래서 발음을 하면은 어떻게 발음할까요? 물갈퀴,
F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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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n.
fin 하고 발음을 합니다. 자, 마지막에는 pin이 나왔어요. P는 P로 시작을 해요. 역시나 피읍 발음이 나고 I 발음과 N 받침인 니은이 들어가면 이렇게 발음이 됩니다.
Pin,
Pin, pin, pin 하고 발음하죠.
pin, pin.
자, 여기까지 우리 모두 파닉스를 마무리했습니다. 7단원에는 맛을 표현하는 단어들이 많이 나왔는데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단어들이기 때문에 해석은 더 익숙하실 것 같아요. 자, 의미를 생각하셔서 일상에서도 It's good 이런 문장들은 일상에서 자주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수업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다음 주까지 건강히 지내시고 다음 주에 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